반갑습니다. 네, 오늘 구역봉사자 헌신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일 수 있고 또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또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헌신예배에 어떤 말씀을 전할지 고민을 하다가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이 누가복음 15장 1절과 2절을 보시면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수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당시에 율법적으로 부정한 이 사람들을 영접하시고 그들과 함께 식탁 교제를 가지시는 것을 비난하지요. 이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잃은 양을 찾은 목자 비유입니다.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목자가 온 동네 사방팔방을 힘써 다닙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그 사랑하던 양을 찾았을 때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이 목자가 동네 잔치를 벌이지 않습니까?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의 가치보다 잔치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그 찾던 고대하던 양을 찾은 그 기쁨으로 인하여서 잔치를 벌이게 되죠. 두 번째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비유는 잃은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여인의 비유입니다. 한 드라크마는 하루 노동자의 품값으로 당시의 농부 마을은 거의 자급자족 사회였습니다. 더군다나 철저하게 남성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사회 속에서 여성이 돈을 벌 수 있는 일은 사실상 거의 없죠. 그런 가운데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이 현금의 값어치는 그야말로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농부 가정에서 여인의 현금은 곧 혼인지참금과도 같았다고 하는데요. 이 여인이 잃어버렸던 한 드라크마는 단지 오늘날 우리가 쉽게 보는 500원짜리 동전 하나 정도의 값어치가 아닙니다. 엄청 큰 것이죠. 자신의 미래가 달려있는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이 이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온 집안을 뒤져서 결국 잃어버렸던 그 드라크마를 찾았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세 번째 비유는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 비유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배은망덕한 이 아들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흥청망청을 살다가 이내 비참한 인생의 밑바닥까지 추락하고야 맙니다. 그리고 그런 아들이라 할지라도 아버지는 언제 돌아오려나, 이 녀석 언제 올까 계속 기다리다가 마침내 그 아들이 먼 곳에서 오는 것을 보고 뛰어가서 이 아들을 맞아줍니다. 잃어버린 바 되었던 이 둘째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누가복음 15장의 이 세 가지 비유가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주제가 무엇입니까? 잃어버렸다가 찾은 것에 대한 기쁨이에요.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따라서 이 세 가지의 비유는 이 공통된 주제를 중심으로 가지를 뻗어갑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의 말씀은 패역하고 악한 이 둘째 아들과 그 아들까지도 맞아주신 자비로운 아버지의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것이 주된 핵심 주제입니다. 망나니와 같은 아들을 맞아주신 아버지. 그런데 만일 예수님께서 둘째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만 말씀하고자 하셨다면 본문의 말씀은 24절로 끝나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동네 잔치를 벌이고 온 동네 사람들을 다 모아서 앞에 두 비유와 연속적으로 되찾은 것에 대한 그 기쁨을 표현하는 것으로 끝나면 됩니다. 그런데 왜 굳이 주님께서는 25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덧붙이셨을까요? 굳이 말씀하시지 않아도 될 첫째 아들의 에피소드를 말씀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쩌면 둘째 아들보다 첫째 아들이 더 마음 아프게 다가오더라고요. 이 비유에서 크게 다루어진 적이 없었던 둘째 아들에 비해서 비교적 비중이 적었던, 그러나 어쩌면 둘째 아들보다 훨씬 더 탕자일런지 모르는 비유 속 첫째 아들의 모습을 통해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 둘째 아들은 어느 날 자신에게 할당된 유산을 먼저 나누어 달라고 청하죠. 일반적으로 유산을 달라고 할 때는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적어도 아버지가 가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에 요구할 수 있는 것이었다고 해요. 성경은 이 아버지에 대해서 이 아버지가 아버지 노릇을 못했다거나 건강상의 이유로 가정을 돌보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아버지는 아버지의 역할을 지금까지 잘하고 계세요. 건강합니다. 건재한 상태이죠. 그럼에도 둘째 아들이 자신에게 할당된 유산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지금 자기 위에 계시는 아버지의 권위, 아버지의 위치, 아버지의 입장을 내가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패역한 시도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할 때, 그 폐륜와 같은 요구를 할 때, 그러면 첫째 아들 장남은 뭐 하고 있었을까요? 본문상에는 사실 드러나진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첫째 아들도 그 자리에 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라는 뱀의 유혹을 받을 때 아담도 그 자리에 같이 있었던 것처럼 이 첫째 아들도 그 자리에 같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12절을 보시면 동생이 재산 분배를 받을 때 각기 받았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때의 큰아들도 아버지의 유산 중에서 자기에게 할당된 것을 이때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는 장남으로서 동생의 이 말도 안 되는 요구에 침묵으로 동조했던 겁니다. 동생과 별 다를 바가 없던 아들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그 이후에 동생이 재산을 받은 것을 가지고 타국으로 나가서 흥청망청 쓰며 살 때 이 장남은 그때라도 마음을 돌이켜서 아버지의 마음을 좀 시원하게 해드렸을까요? 딱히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집 나간 동생과 긴밀히 연락하면서 야, 너 지금이라도 좀 정신 차려 돌아와야지 라고 설득을 했습니까? 사랑하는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라 라고 간곡하게 요청했나요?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두 곳을 함께 좀 살펴볼 텐데요. 먼저 13절을 보십시오. 우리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허랑방탕하다라고 이 번역되어 있는 이 원어를 보면요, 의미는 이렇습니다. 땅에 쏟아붓다예요. 아무 분별력 없이 그냥 버리다라는 거거든요. 마치 농부가 씨앗을 이제 땅에 뿌리는 것처럼 이 둘째 아들놈이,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 둘째 아들이, 용서하십시오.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유산들을 그냥 흩뿌리고 있는 거예요. 땅에 그냥 붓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다른 성경 번역본들도 동일하게 아버지의 유산을 쓸데없이 허비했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30절을 보십시오. 이 30절은 첫째 아들의 증언입니다. 우리 30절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잡으셨나이다. 아멘. 방금 앞에서 살펴봤던 이 성경 기록에는 탕자였던 둘째 아들이 창녀들과 놀아났다, 그 일에 돈을 탕진했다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냥 허비했다라고 말해요. 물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흥청망청 돈을 쓰는 이 과정에 우리가 상상할 수 있잖아요. 분명 노름도 좀 했을 것 같고 술도 퍼마시고 다니고 또 질 나쁜 이 아이들과 어울리면서 막 흥청망청 자기 주제에 어울리지 않는 초호화 삶을 살았을 거야 생각할 수 있잖아요. 고급 외제차 몰고 다니고, 그렇죠? 어렵지 않은 상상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첫째 아들의 말처럼 둘째 아들이 창녀들과 놀아나는 데에 돈을 썼느냐, 이것이 사실이냐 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장남의 증언이 거짓말일 수도 있고 또 장남의 증언이 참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장남의 증언이 거짓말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큰아들의 주장과 달리 동생은 그나마 조금 건전한 일에 돈을 흥청망청 씁니다. 그리고 큰아들은 동생에 대해서 별다른 관심을 갖지 않은 채로 그저 들려오는 소문들을 근거로 아버지께 자신의 추측을 전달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니 아버지, 저놈 저거 아시잖아요. 평소에 얼마나 개차반같이 살았습니까? 당연히 그 녀석은 아버지께서 주신 재산들을 창녀들과 놀아나는 일에 다 써버렸을 겁니다. 그러고도 남을 녀석 아니에요? 라고 얘기했겠죠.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첫째 아들이 그동안의 정황들을 근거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했을지라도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것은 형제에 대해서 거짓 증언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십계명 제9계명이 무엇입니까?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입니다. 성경은 거짓말이 마귀의 일이라고 말하죠. 요한일서에 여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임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의 형제와 우리의 이웃에 대하여 거짓으로 모함하거나 거짓으로 모략하거나 거짓으로 누군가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행위에 대해서 매우 단호한 입장을 취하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큰아들과 같은 죄, 우리의 형제에 대한 거짓 모함들이 혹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군가가 속된 말로 꼴보기가 싫어서 그에 대한 있지도 않은 험담들을 늘어놓고 그의 명예를 공공연하게 실추시키고 거짓 증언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한 사람을 경솔하게 정죄하게 만드는 이 일에 혹 우리 자신이 함께하고 있지는 않나요? 여기에 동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조금 더 검증되지 않은 편향된 주장들, 그저 어떤 정황들만으로 이것이 마치 사실인 양 잘못된 정보를 퍼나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특히 오늘 이제 구역봉사자 헌신 예배인데, 구역봉사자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이 유혹에 가장 빠지기 쉬운 위치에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내가 비록 악의를 가지고 한 말은 아니라 할지라도 때로는 남을 속이고 때로는 내 편을 만들기 위해서 남을 이간질하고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찢으려고 한다면, 분열시키려고 한다면, 거짓말로 비방하게 만들려고 한다면 이것은 사탄이 우리 마음에 주는 유혹입니다. 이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쉽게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분열시키고 주님께서 한 몸 되게 하신 것을 와해시키며 쪼개는 것은 마귀가 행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행하는 거예요. 거짓 증거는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마귀의 고유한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고 하나님께서 정직하신 것처럼 반드시 신자들과 신자들의 모임인 교회는 그렇게 되어야만 합니다. 이 말씀을 신중하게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앞서서 형제와 화목할 것을 먼저 요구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만큼이나 주님께서 한 몸으로 부르신 교회의 화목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형제와의 화평을 이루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독생하신 아들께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에 이 샬롬을 선포하셨고 또한 그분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에게도 이 평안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우리에게 거짓말하신 적이 없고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속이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하나님은 불변하시고 하나님은 정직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신실하다라고 고백하죠. 골로새서 말씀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샬롬을 위하여, 평화를 위하여, 평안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거짓말과 비방과 모함과 분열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름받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거짓말로 형제를 넘어뜨렸다면, 거짓말로 모함하고 있다면, 거짓으로 누군가를 실족하게 만들었다면 그것이 정말 은혜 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모습인지, 신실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한 모습인지를 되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안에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구역 봉사자 여러분들, 누구에게나 이 유혹은 쉽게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 우리의 위치를 기억합시다. 은혜 받은 자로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하여 날마다 이 마귀의 일, 거짓된 일들을 물리치며 하나님의 속성인 정직과 거룩함을 따라 살아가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큰아들의 증언, 즉 둘째 아들이 창녀들과 놀아나는 이 일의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한 것이 사실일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실일 경우에 장남은 동생의 허랑방탕한 삶, 창기들과 어울리며 모든 재산을 탕진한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타국으로 갔거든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마도 이제 우리가 좀 상상력이 좀 필요합니다. 장남은 동생의 소식을 계속해서 누군가를 통해서 전해 듣습니다. 어쩌면 아버지의 유산을 일부 받았으니까 소위 파파라치를 고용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종들을 보내어서 그 소식들을 근근히 들어왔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형은 동생을 사랑했습니까? 그래서 아버지의 품을 박차고 떠난 동생에게 꾸준히 애정을 보여주며, 야, 동생아, 빨리 이 방탕한 삶을 정리하고 돌아와라 라고 설득했나요? 성경은 그렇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동생과 비교할 때 우열을 가리기 어려울 정도로 악한 아들이었습니다. 허랑방탕하게 인생을 낭비 중인 동생의 소식을 근근히 전해 들으며 자신을 동생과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내가 전마보다는 좀 낫지. 아버지의 품을 박차고 떠난 쟤보다는 내가 좀 더 나은 인생을 살 거야 라고 스스로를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동생과 똑같이 유산을 물려받긴 했지만 그래도 나는 아버지를 모시고라도 사니까 내가 좀 더 효자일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는 겉으로는 아버지의 품을 단 한순간도 떠난 적이 없는 착실한 아들이었지만 실상은 둘째 아들보다 먼저 아버지의 품을 떠나버렸던 악한 아들이었죠. 그는 형제의 넘어짐에 대해서 소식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형으로서 동생을 사랑으로 권고할 만한 위치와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형은 동생이 은혜의 자리를 박차고 나아갈 때도 침묵으로 동조합니다. 동생이 타국에 나가서 방황하고 시간과 물질을 허비할 때에도 내버려 둡니다. 그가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그 이방인의 집에 노예로 들어가, 종으로 들어가서 가축이 먹는 열매로 배를 채우는 소식을 들어놓고도 데리고 오지 않습니다. 그에게 관심이나 사랑을 주지 않습니다. 어쩌면 큰 아들이 동생은 그 정도 삶을 살아도 싸! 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험난한 삶을 살다가 돌아온 이 동생이 지금 달갑지 않은 거예요. 28절에 아버지가 연 기쁨의 잔치에 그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달갑지 않으니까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까지 살펴보아도 그가 아버지의 권함을 듣고 마음을 돌이켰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과연 큰 아들에게서 형제 사랑이 보입니까? 실족한 형제를 죄 가운데 내버려 두는 거. 그러면서 쟤와 나를 비교하며 내가 쟤보단 좀 낫지 라고 스스로 우월의식을 갖는 거. 내가 저 더러운 죄인인 세리와 죄인들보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존재야 라고 나 스스로를 우월히 여기는 거. 우리 주변에 괴롭고 아픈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형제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방치하고 내버려 두는 거. 인생의 기근을 만나고 여러 가지 고난을 만나서 잠시 잠깐 실족하여 넘어진 형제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방관하며 예배의 자리를 떠난 그들을 손가락질하며 내가 쟤보단 낫지 스스로 우월감을 갖는 거. 이 큰아들은 어쩌면 오늘날 우리들의 이야기일런지 모르겠습니다. 구역 봉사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시점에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던 형제 자매들 중에 혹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와 함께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였던 사람들 가운데 지금 이 예배의 자리에서 넘어진 자들이 보이진 않습니까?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과연 우리는 그들에게 어떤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었나요? 그들이 여러 관계 속에서 상처를 입고 실족한 채로 넘어진 채로 그냥 그대로 있다면 하나님을 떠나 그 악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도 그걸 내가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내버려 둔다면 어쩌면 본문에 등장하는 큰아들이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아이고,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그렇게 교회를 떠나도 괜찮아. 그 사람은 그렇게 죄만 짓다가 지옥 가버렸으면 좋겠어. 아무래도 저 사람보다는 예배의 자리를 떠난 적 없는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더 낫지. 이렇게 우리의 형제들을, 우리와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을 방치하는 죄를 저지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악한 죄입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위해서 흘려진 것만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도 흘려졌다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랑으로 우리의 잃어버린 동생, 둘째 아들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밖에서 슬피 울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넘어져 있는 내 형제들을 찾아 나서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부지런히 그들에게 나아가서 다시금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설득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는 은혜의 자리를 박차고 나간 아들을 끝까지 인내와 사랑으로 기다리셨습니다. 그가 돌이켜서 은혜의 자리로 나왔을 때 아버지는 어떤 정죄도 하지 않고 그저 맞아주셨어요. 사랑하는 아들로 맞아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동생을 비난하며 정죄하며 판단하며 사랑을 기울이지 않고 훗날 동생이 다시 회개하며 돌아왔을 때에도 그를 맞아주신 아버지께 온갖 불평을 늘어놓던 이 큰 아들까지도 아버지는 사랑으로 감싸주셨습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난 둘째 아들이나 형제 사랑 없는 첫째 아들이나 그놈이 그놈입니다. 둘째 아들의 이 둘 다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만한 자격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 마땅한 이 뭔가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애로우시고 자비가 풍성하신 아버지는 이 두 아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은 무엇입니까? 우리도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아보라는 겁니다. 아들들의 연약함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고 사랑과 자비로 인내하시고 그들을 끝까지 품어주시고 맞아주셨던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보라는 것이죠. 우리와 한 몸을 이루고 함께 예배하다가 잠시 잠깐 낙심하여서 떨어져 나간 지체들의 탄식 소리가 들리진 않습니까? 그들의 영혼이 메말라가는 이 처절한 울부짖음이 들리지 않습니까? 지금도 애타게 자신들을 붙들어 주기를 원하는 이 형제들이 보이질 않습니까? 이 자리에 여러분, 그리고 구역 봉사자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넘어진 자들을 바라보십시오. 그들에게 지금도 사랑과 인애로 그들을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십시오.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라고 호소하십시오. 나만 은혜의 자리에 머무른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지금도 밖에서 슬피 울고 애타게 갈 바를 알지 못하며 넘어져 있는 우리의 형제들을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계속해서 이 은혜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호소하며 붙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와 같은 사랑과 헌신이 결국에는 아버지를 기쁘게 하실 것임을 확신하며 더욱더 아버지의 마음으로 힘써 돌아봅시다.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나섭시다. 더욱더 한 몸 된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나갑시다. 그래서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기쁨의 잔치에 충만한 기쁨으로 참여하시는 이 자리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